둥근 해가 떴습니다. 또 하루가 밝았네요. 오늘 로봇의 오전 일정은 컴퓨터 거치대 만들기. 저희 신랑은 손재주가 좋아서 웬만한 건 혼자서 다 만들어요.
비교할까?
짜잔! 완성된 거치대. 와우! 대단하군요. 저는 집안일을 끝내고 나가려다 급 미코와 상황극.
제발 그만해. 제발 그만 따라다녀. 왜 이렇게 정말 따라다녀? 거기 앉지 마. 너 정말 왜 이러니? 제발, 제발. 더 이상 혼란스럽게 하지 마. 제발 내 주위를 맴돌지 마. 제발 부탁이야. 왜 너는 나를 만나서. 안녕하세요 여러분. 간만에 추리하지 않게 인사드리네요. 풀메했고요. 예의를 갖추기 위해서. 어, 멜라스티 비치가 다시 열었다고 해서 오늘은 신랑이랑 좀 가보려고 합니다. 뭐 제, 저는 이제 본업이 유튜버는 아니기 때문에 제 본업을 하기 위해서 이제 가려고 하는데요. 지금 좀 연대가 많아요. 그 길리섬도 다시 열었고, 그리고 누사페니다도 다시 열었습니다. 렘봉안은 아직 저희가 아직 확인을 못 해봐서 모르겠는데, 그래서 지금 이제 저희도 어, 지금 발리의 상황을 좀 알아보러 이제 가보려고 합니다.
드디어 모습을 드러내는 멜라스티 비치. 비치 입구를 하나로 통일하고 방문객들 일일이 발열 체크를 해야 통과할 수 있어요. 지금 이 풍경에 딱 어울리는 노래가 있어요. Come on! 헉! 뭐야? 내가 잘못 본 거 아니지? 헉, 차가 왜 이렇게 많아? 사람이 별로 없을 줄 알고 갔는데 주차장이 꽉 차서 정말 깜짝 놀랐어요.
멜라스티 비치가 내려오는 길목이 두 군데였는, 두 군데인가 봐요. 그래서 아까 갔는데 닫혀있길래 혹시 몰라서 지도를 다시 찍고 이제 다른 쪽으로 왔거든요. 근데 이제 열렸어요. 뒤에 보시면 바다가 보입니다.
그래도 왔으니까 빨리 둘러보고 가겠습니다.
아니, 가족들, 인도네시아는 가족이 되게 많으니까 한번 움직였다 하면 막 열 명, 열 몇 명씩 움직여요. 보면은 가족들끼리 지금 나들이를 되게 많이 나왔어요. 친구들, 뭐 가족들끼리.
한참을 걸어서 발견한 비치클럽. 잠시만요. 구경하고 가실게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 지금 바랑 저쪽에 있는 테이블만 무료예요. 아, 똑같아, sama. Daybed랑 그다음 뒤쪽에 있는 어, 여기 테이블 같은 데는 minimum order를 하셔야 됩니다. Satu juta. 이 나라 나, 이 나라 돈으로 백만 루피 하니까 팔만 원 정도예요. 오늘 날씨가 그렇게 맑지는 않은데 그래도 운치 있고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 지역이 이제 웅화산이라는 지역인데 보시면 되게 멋있죠. 여기, 여기, 이렇게 여기 보면은 왜 여자분들이 사진 찍기 되게 좋은 환경이에요. 되게 예쁘니까. 근데 제가 사진 찍는 꿀팁을 한 가지를 <laughs> 알려드리면, 저도 물론 잘 못 찍지만 의도하지 않은 듯, 의도하는, 의도하지 않은 듯한 그런 포즈로 사진을 찍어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그냥 움직, 약간 움직이시면서 이렇게 이게 찍다 보면 하나 이제 얻어 걸리는 게 있어요. 그런 거 하시면 되고, 많이 잘 웃으면은 되게 예쁘게 나오니까 그냥 의도하지 않은 것처럼 <laughs> 이렇게 하다 보면 또 얻어 걸리는 게 있거든요. 아, 지금 남편이 저를 쳐다보면서 되게 이상하게 쳐다보고 있습니다. 되게 예쁘고, 저기 보면은 좁아 좁아 끝이. 여기가 또 photo spot이에요. <laughs> Mau foto? Mau foto야? 어, 야야. Sebentar aja ya? 여기 뒤에 뒷모습 찍고, 여기 한번 누워줘야겠죠? 왔으니까. 늙어가지고 몸을 가누기가 힘들어. 이렇게 또 하다 보면 얻어 걸리는 게 있어요. 그리고 저처럼 빵이나 떡 좋아하시는 분들 왜 그 팔이 두꺼우신 분들이 많은데, 그 사진 찍으실 때 그 팔 이렇게 붙이면, 붙이면은 되게 뚱뚱해 보이잖아요. 그래서 항상 팔을 이렇게 떨어뜨려 주셔야 돼요. 의도하지 않게 떨어뜨려 주시고, 어깨, 어깨, 저는 어깨 이런 데가 좀 말랐거든요. 마른 부분을 강조를 해줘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줘야 돼.
후다닥 인증샷 찍고 나가자.
뭐지? 벽에다 뽀뽀하는 건가? 빨리 나가자는 신랑에게 딱 일 분만 춤추겠다고 했어요. 아쉬움을 뒤로 한 채 비치클럽을 빨리 빠져나왔습니다. 바다 앞에서 마스크라니 너무 슬프지만 코로나만 끝났단 바. 당장 달려올 테다. 다시 완전 무장하고 마지막 인증샷 찰칵.
비치클럽에서 나와서 마무리는 <laughs> 나시 짬뽕이에요. 역시 해, 해자, 해자스러운 가격에 밥, 그다음에 두부, 템페. 간단하게 밥은 이렇게 간단하게 싸게 싸게 먹는 게 좋아요. 그 나시빠당 그 짐바란 쪽에 있는 데인데 되게 유명해요. 이름이 아, 나만이 아빠였더라? 린두? 마사, 린두라사라는 곳인데 되게 유명하고요. 음. 원래는 빠당 가면은 그 접시를 계속 줘요. 막 스무 개씩 이렇게 조그만하게 해서 계속 주거든요. 그럼 거기서 자기가 먹고 싶은 것만 먹고 먹은 만큼 돈 내는 건데, 여기는 그냥 아예 처음부터 자기가 먹고 싶은 걸 이렇게 고를 수 있게 되어 있어요. 이건 저희 신랑이 고른 건데, 이거 sayur singkong인가? 고구마과의 그 열매, 고구마과의 그 식물, 아 고구마 열매, 아니 고구마과의 singkong이라고 하는 그 열매의 이파리. 음. 그 다음에 이건 계란이고요. 이게 sambal hijau라고 해서 빠당 먹을 때는 제일 많이 먹는 거고요. Ini apa?
Paru,
응?
paru, paru.
Sapi?
예.
음. 이거 소의 허파, 허파를 요리한 거예요. 이렇게 해서 저희는 오늘 그래도 할 일을 했으니까 맛있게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Selamat makan. 밥에다가 sambal 살짝 이렇게 올려서 템페 이렇게 얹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